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립발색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떠오르는 색조 장인, 색조 명가 롬앤의 제로그램 선셋 에디션입니다. 가벼우면서 우수한 발림감, 그리고 수채화처럼 물든 듯이 예쁜 컬러감으로 유명한 제로그램이 이번에 다섯 가지 new 컬러가 출시됐어요. 이번 신상 컬러들이 정말 취향 저격이더라고요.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롬앤 제로그램 선셋 에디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섯 가지 컬러로 출시됐고요. 단품으로도 구매 가능하고 패키지로도 구매 가능한 제품입니다. 바른 듯 안 바른 듯 가벼운 텍스처에 발림감이 아주 부드러워요. 그렇다고 촉촉한 마무리감은 아니고요. 매트하게 마무리돼요. 매트립이지만 건조하거나 각질 부각 없이 입술 주름 사이사이를 보드랍게 싹 메워주는 느낌이에요. 립스틱이긴 하지만 가볍게 발려서 묻어남도 거의 없고 보이는 색 그대로 착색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에요. 이제 입술 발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구 호 실루엣. 마르살라빛이 감도는 엠엘비비 컬러로 너무 톤 다운된 벽돌 레드 컬러가 아니라 로즈빛이 은은하게 감도는 컬러라서 분위기 있으면서도 너무 텁텁해 보이지 않아요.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여기저기 매칭해서 바르기 좋을 만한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십 호 비포 선셋, cool tone, warm tone 가리지 않고 잘 어울릴 법한 로즈핑크 컬러예요. 너무 화사한 핑크는 부담스럽지만 그렇다고 너무 탁하고 딥한 컬러도 안 어울린다 싶었던 분들께 추천드려요. 사계절 내내 데일리로 바르기 좋을 만한 컬러입니다. 그리고 십일 호 이브닝, 선셋 에디션 이름에 어쩌면 가장 잘 어울릴 법한 컬러가 아닐까 싶어요. 말린 오렌지 브라운 컬러로 그윽하면서도 분위기 갑 컬러예요. 웜 톤, 그 중에서도 가을 웜 톤 분들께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십이 호 선라이트, 형광기가 도는 채도 높은 핑크 컬러로 얼굴에 형광등을 탁 켜주는 컬러예요. 쿨 톤, 그 중에서도 여름 쿨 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십삼 호 미드나잇, 적포도주가 생각나는 플럼 버건디 컬러로 겨울에 분위기 있게 바르기 좋은 컬러예요. 겨울 쿨 톤 분들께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웜 톤 분들도 바르기 괜찮은 컬러예요. 버건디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려요. 이렇게 전체 발색을 살펴봤고요. 이 제품을 뽐니마켓에서 선보일 수 있게 됐어요. 예! <laughs> 자세한 옵션 및 공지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우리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